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지그 지글러가 쓴 희망을 쏘다라는 책에 보면 씨앗을 뿌리는 사람이란 글에 남아프리카 잠비아 북부의 화전민 부족인 바벤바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들은 사회학자들의 연구 대상일 정도로 범죄 발생률이 현저히 낮은 부족이라고 합니다. 이들에게서 범죄가 율이 낮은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바벤바족은 부족인 중 누가 범죄를 저지르거나 큰 잘못을 하면 마을 사람들은 하던 일을 멈추고 그 죄인을 마을 중간에 세워놓고 그 주변에 동그랗게 둘러서게 됩니다. 그를 정죄하거나 돌을 들어 벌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씩 그를 안아주고 위로해 준다고 합니다. 그들은 진심으로 울면서 그 죄인을 안아줍니다. 누구 하나 장난으로 하지 않고 또한 그가 실수하고 잘못한 그를 안타까운 마음으로 안아주게 됩니다. 잘못한 사람의 과거에 했던 착한 일이나 장점, 미담 등을 돌아가면서 한마디씩 말합니다. 이러한 칭찬 릴레이를 하게 되면 나중에는 죄를 지은 당사자도 진심으로 회개하고 울면서 다시는 죄를 짓지 않는 그러한 데까지 이르게 됩니다. 강력한 징계보다 오히려 이러한 부드러운 방법이 그들을 범죄 없는 부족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온유란 내가 가지고 있는 권리나 힘을 사용하지 않고 섬기는 마음으로 주장할 권리를 양보하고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그들의 생각을 이해하는 성품입니다. 즉 매사에 드러나는 절제된 힘, 약한 자에 대한 너그럽고 부드러운 힘을 말합니다. 국어사전에서 온유는 성격이 온화하고 부드러움이라고 기록하고 있고, 한자 사전에서는 따뜻할 온, 부드러운 유로서 마음이 따뜻하고 부드럽다는 뜻으로 나와 있습니다. 성경에서의 온유는 헬라어에는 두 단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프라우테스는 통제된 힘, 길들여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물의 부드러움, 짐승들의 유순함, 사람들의 온화함, 어떤 징계나 행위들의 친절한 관대한 처분을 의미하지요. 구약에서 모세를 가리켜 온유하다고 하고 예수님도 마음이 온유하다고 하셨습니다. 크레스티오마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이 말은 좋다, 유용하다, 특히 사람에게 쓰여질 때에는 존경할 만하다, 단정하다, 정직하다는 의미와 함께 친절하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어떤 일을 하기에 알맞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우리가 온유해야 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온유함에 마음을 가지신 것을 보게 됩니다. 누가복음 6장 35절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를 베푸시는 분이고 친절하신 분이고 온유하신 분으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은혜를 모르는 자, 악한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 앞에 온유함을 보여야 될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는 마음이 온유한 마음이기 때문에 우리도 원수도 죄인도 다 구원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우리도 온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1절을 보게 되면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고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온유함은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그릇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온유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에게도 온유함이 필요하고 말씀을 받는 이들도 온유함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1장 29절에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말씀합니다. 가르침을 받는 사람들에게도 그 온유한 성품이 필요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8장 15절에 보게 되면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우리 마음밭을 온유한 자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서 옥토와 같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온유가 왜 필요한가? 온유는 길들여져서 유용하며 알맞은 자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야생마가 있습니다. 또 한 번도 사람을 태우지 못한 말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러한 말들을 여러 차례 길들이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처음에는 사람을 태우지 못하던 말이 나중에는 사람을 태우기도 하고 또 사람의 말을 듣기도 하고 사람과 함께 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멀리 떨어져 있어도 휘파람 소리에 사람에게 달려오기도 합니다. 거칠은 말은 사용할 수가 없지만 이와 같이 잘 길들여진 말은 가장 알맞은 자가 되고 유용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하나님과 예수님께 길들여지는 그러한 과정에 있는 믿음의 사람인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은 힘들고 지금은 어렵고 지금은 감당하지 못하는 그러한 일들도 주님께 길들여지게 되면 주님의 하는 일에 우리가 유용한 자가 되고 주님과 함께 모든 일을 행할 수 있는 자가 되고 멀리서 주님이 부른다 할지라도 그 부름에 응답하는 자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길들여지는 과정은 어떤 것입니까? 정기적으로 예배드리면서 매일 말씀과 기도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길들여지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사람으로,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나도 또한 사랑하는 사람으로, 점점 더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사람으로 길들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온유함은 약하게 보이는 것 같으나 놀라운 위력이 있습니다. 온유함은 사람 주변의 모든 것을 따뜻하게 만들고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온유한 자가 누리는 복이 있습니다. 시편 37편 11절 말씀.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마태복음 5장 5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땅을 차지하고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것은 곧 승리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또한 화평한 삶이 주어지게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있는데 그는 우물을 잘 팠습니다. 메마른 땅에, 가뭄이 있는 땅에 우물을 판다고 하는 것은 생명수를 얻는 것과 같습니다. 그만큼 파기도 힘들고 물을 찾는 것도 힘들고 그 물을 잘 관리하는 것도 힘듭니다. 그런데 주변 사람들이 자꾸 이 우물을 빼앗습니다. 파놓으면 빼앗고 파놓으면 빼앗습니다. 그런데 이삭은 파놓은 우물을 버려두고 새로운 우물을 파러 가게 됩니다. 온유함으로 나중에는 크게 승리하게 되는데 사람들이 이제는 그 우물을 빼앗지 않습니다. 오히려 화목하자고 다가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넓은 우물을 갖게 되고 넓은 땅을 차지하게 되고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은 온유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마음으로 온유한 자가 되어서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또 하나님 말씀을 잘 배우는 자가 되고 또 하나님께 잘 길들여진 자가 되어서 유용하고 알맞는 자가 되어서 땅을 기업으로 받을 뿐만 아니라 큰 화평으로 하나님 앞에 즐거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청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